안녕하세요. 창선고 학생 여러분. 이번 주제는 화폐 정리 사업을 가지고 심화 학습을 한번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평가원 문제입니다. 6월 모의고사에서 출제되었던 문제고요. 밑줄 친 이 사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흔히 백동화를 보면은 바로 키워드를 찾아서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이 오늘은 여기서 지금 나오는 건 선생님이 적어놓고 시작을 할게요. 바로 화폐 정리 사업이죠. 화폐 정리 사업에 관련된 문제를 선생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일제가 우리나라를 본격적으로 식민 지배를 하기 전에 1905년부터 1909년 동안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동화 교환으로 상인 피해가 급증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 밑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업이 시행됨에 따라, 이 사업은 바로 화폐 정리 사업이겠죠. 서울, 평양, 인천 등지에서 설치된 교환소에서, 백동화는 그때 이제 우리 대한제국에서 쓰고 있던 화폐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제1은행권으로 교환해주고 있는데, 질에 따라서, 이게 여기 지금 옆에 사진에 나와 있는 이 백동화 동전이죠, 동전. 질에 따라서 갑종, 을종, 병종으로 구분하였다. 똑같은 동전인데 선생님 어떻게 구분하나요? 동전을 만드는 데는 동이 필요한데 갑은 만약에 우리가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500원짜리를 만들고 100원짜리를 만들고 50원짜리를 만들 때 그 동을 몇 그램을 써서 무게가 얼마 나가는 동전을 만든다라는 규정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제일 표준 가격, 그러니까 표준치에 정확하게 맞는 거는 갑종인데 거기에 못 미치는 그람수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다른 불순물을 섞어서 동전을 만들게 된다거나 하게 되면은 그거는 을종, 그 다음에 제일 좋지 않은 거는 병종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을종, 갑종은 그냥 그대로 그 가치에 해당하는 동전으로 교환을 해주고, 을종은 실제 가치보다는 낮은 가격으로 교환을 해주고, 만약에 이 백동화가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500원짜리라고 하면은 500원에 못 미치는 동이 들어가거나 불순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거는 400원 가치밖에 안 된다, 300원 가치밖에 안 된다라고 해서 500원을 다 주지를 않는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병종은 아예 교환을 해주지 않고 있다. 이로 인해서 을종과 병종 백동화를 많이 가지고 있던 상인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 왜 이렇게 을종과 병종의 동전이 시중에 많이 유통이 되었느냐? 대한제국기에 국가의 재정이 별로 없으니까는 화폐를 못 미치는 동을 사용해서 많이 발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불량 화폐들이 시중에 많이 유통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민변정 도감 나오면 이건 언젠가요? 맞습니다. 고려 후기죠. 고려 후기. 고려 후기 충렬왕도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공민왕 때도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정법, 선생님이 지난 학기에 누누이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조선 인조시대에 실시되었던 법이고, 이거는 뭐에 관련된 법인가요, 여러분? 전세를 거둘 때 이제는 풍흉에 관계없이 토지 1결당 쌀을 4두에서 6두로 고정을 해놓고 거두는 법이 바로 영정법이죠. 그 다음 일본인 재정고문 메가타에 주도하였다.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고, 경복궁 중건 비용 마련을 위해서 추진된 거는 흥선대원군대에 경복궁 중건 비용 마련을 위해서 두 개가 추진되었습니다. 여러분 뭔가요? 원납전. 원에서 납부하는 돈이라는 명목이었는데 강제로 거두게 되면서 원망하면서 납부한다라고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당백전, 고액 화폐를 발행을 해서 경복궁 중건비용을 마련했다라고 했습니다. 공인이라는 상인이 출현하는데 영향을 준 법은 대동법이죠. 대동법. 언제 처음 실시가 됐나요? 광해군 때에 실시가 돼서 전국적으로 가는데 100년 정도가 소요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여기 나오는 선지들은 전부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민변정 도감 관련해서도 여러분이 공부를 모르면 해놔야 되고, 영정법, 그 다음에 여기 경복궁 중건비용 마련 위해서 흥선대원군 때 원납전, 당백전 발현한 거, 그 다음에 대동법에 의해서 공인이라는 상인이 출현하고 전국적으로 실시되는데 100년이 소요되었다라는 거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을 선생님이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일본이 왜 우리나라의 화폐 제도를 바꾸려고 했느냐? 우리나라는 조선 여러분 그 근대 개혁기를 한번 떠올려 보면 우리나라도 화폐 제도를 개혁하기 위해서 노력 많이 했습니다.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갑오개혁기 때 여러분 이거 기억나나요? 선생님이 갑오개혁기 때 재정, 경제 관련해가지고 은본위제를 실시하였다라는 거는 꼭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죠? 근데 선생님이 그때는 그 정도 사실만 알려줬었는데 이게 그러면 어디에 근거해서 나오느냐, 그거를 오늘 선생님하고 볼 거예요. 신식화폐 발해장정이라고 해서 갑오개혁기 때 마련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배경은 당백전과 당오전, 흥선대원군기 때 유통으로 화폐 유통 질서가 굉장히 무너지게 되면서 은본위제, 은화를 기본으로 하는 화폐로 보조화폐는 백동전, 적동전, 황동전 등을 유통을 했다. 그 다음에 외국 화폐 혼용을 허가한다라는 내용이 이 신식화폐 발해 장정에 있다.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갑오개혁기 1894년에 신식화폐 발해 장정이라는 게 있었고 이걸로 개혁을 추진을 했고 그 다음에 갑오개혁 1차 갑오개혁 때 은본위제를 실시를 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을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밑에 내용을 요약한 게 이 여기 세 개이기 때문에 밑에 거는 읽으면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볼게요. 신식화폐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고 보조는 기본은 은인데 백동, 정동, 황동 네 종류 쓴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위가 나오고 있고 화폐는 5등급으로 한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식, 구식 화폐 모두 통용시킨다. 그 다음에 신식 화폐가 다량으로 주조될 때까지 외국 화폐 혼용할 수 있다라는 게 여기 위에 정리가 된 내용입니다. 이렇게 갑오개혁기 때 노력을 했지만 완전하게 정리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대한제국기에 보면은 대한제국기에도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화폐제도는 금본위제 수립을 하고 그 당시에 일본 화폐인 각인, 부원, 은이 유통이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금지를 하고 대한제국만의 화폐 질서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게 화폐 조례라는 것을 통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내용만 기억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대한제국기에는 화폐 조례를 만들었고 이거는 뭐다? 금본위제다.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죠. 일본이 실시한 화폐 정리 사업, 아까 전에 1905년에서 1909년 사이에 있었던 화폐 정리 사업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목적은 얘들이 명목으로 내세운 거는 너희 나라 제도가 지금 화폐 제도가 문란하다라는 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었지만 중요한 거는 이거 뒤에 있는 거죠. 조선의 화폐 금융 체계를 일본 경제에 예속시키기 위한 밑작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금본위제, 그 다음에 제1은행권의 법정화폐 유통, 그 다음에 이 중요 마지막에 이게 중요하겠죠. 차등 교환해줬다라는 거. 똑같이 교환해준 게 아니라 백동화가 100% 정확한 규격에 맞으면 갑종, 그 다음에 조금 부족하면 을종, 완전히 조금 못 미치는 기준이라면 병종으로 매겨서 갑은 그대로 교환해주고, 그 다음에 을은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조금만 교환해주고 병은 교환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사료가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고요. 화폐 정리 사업으로 인한 화폐 교환 규정 여기 나와 있죠. 화폐 정리 사업으로 인한 화폐 교환 규정을 잘 봐야겠죠. 구 백동화의 품질, 무게, 인상, 모양의 소재 가치가 액면가와 일치하는 화폐로 인정받는다. 그러면 똑같은 새로운 화폐로 교환을 해주지만 만약에 이게 형태나 품질이 조약하다, 인정 안 되는 거는 교환 사들이는 대상으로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는 교환을 해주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럼 화폐 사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어떠했는가를 여기 보면은 이 1905년 황성신문에 실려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 경제가 공황을 맞아 금융이 막히고 상행위가 끊어져 최근 몇 달 내에 대상인들이 파산하자가 수십이다. 금융이 막히고 상행위가 끊어졌다. 파산한다. 그 다음에 원인을 한번 볼게요. 한국 정부가 보조화인 백동화를 무제한으로 남발했다. 이거는 이제 화폐 정리 사업을 실시하기 전 우리나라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둘째, 정부가 남발한 이 악화의 손해를 전부 인민에게 돌렸다. 그 다음 셋째, 소위 교환의 수납 방법이 불완전하고 상업상 간습으로 순환 유통하는 법을 무시하여 상인 손해는 금융을 불통하게 했다. 그 다음에 이게 네 번째가 신화, 구화, 교환의 명령이 갑자기 나왔다라는 거. 갑자기. 그 다음에 인민이 모두 모르는 상태에서 강압적인 수단으로 독촉하면서 우리나라 상인들이 굉장히 살기 어려워지고 파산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이 황성신문에 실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하고 화폐 정리 사업에 대해서 조금 심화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제가 본격적으로 식민지를 삼기 전에 경제적으로 장악하기 위한 수단으로 실시한 것이 바로 화폐 정리 사업이었죠. 1905년부터 1909년 사이에 실시가 되었고, 기본이 되는 내용은 백동화를 제일은행권으로 교환을 해주는데 질에 따라서 갑종, 을종, 병종으로 구분해서 갑은 액면가 그대로 교환을 해주지만 을종과 병종을 소지한 상인들에게는 되게 불리했다. 왜냐하면 을종은 그 가치를 뭐 3분의 2, 3분의 1로 깎아서 교환을 해준다든지, 그 다음에 병종은 아예 교환조차 해주지 않아서 이 교환이 끝나고 나면은 이거는 이제 화폐로서의 가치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을종, 병종을 가진 상인들은 자기가 가진 재산의 상당 부분이 만약에 하루아침에 그냥 사라지는 거죠. 그냥 종이처럼 쓰레기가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상인들이 굉장히 몰락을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일본 제1은행권이 공식 화폐로 사용이 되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일본에 예속되게 되는 그런 발판이 되었는 게 바로 화폐 정리 사업이었다라고 오늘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우리나라도 화폐 이 개혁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지만 달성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 갑오개혁기에는 신식 화폐 발행 장정, 그 다음에 대한제국기에는 화폐 조례를 만들어서 시도는 했지만 성공은 하지 못했다라는 거 오늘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내용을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제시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토지조사 사업하고 여기 이제 일제강점기 시작하기 전에 있었던 화폐 정리 사업 정도는 꼭 여러분이 잘 정리를 하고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